안녕하세요. 아코티비의 아주입니다. 자, 현재 시간 새벽 4시를 바라보고 있고요. 1월 18일, 1월의 셋째 주 바로 주식장도 이제 어느 정도 5시간 이후에는 열리도록 하겠네요. 그쵸? 주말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많은 뉴스가 일어났습니다. 북한 관련 뉴스 역시나 떠들썩하게 나왔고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오늘 또 구속 갈림길 여부에 좀 서 있어서 또 이런 리스크가 우리나라 시장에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조금 더 궁금하도록 하고, 또 뭐 좋은 일도 많죠. 그쵸? 예, 좋은 일도 많긴 한데 나쁜 일이 조금 더 많아서 최근 들어서는 조금 우울합니다. 예, 우울해서 그래도 오늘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뭐 지난 종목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주가 잘 올라가고 있고요. 나중에는 유튜브 녹화된 거 잘 보시고 제가 늘 대응하는 방법 올려놨으니까 이 부분에서 꼭 참고 바라고요. 현재 여러분들 우리나라 1등 기업이 삼성전자이지 않습니까? 그쵸? 이 이재용 부회장의 오너리스크가 시장에 어떻게 반응될지는 알 수가 없지만 만약에 정말 구속 여부가 갈림길에서 크게 좀 작용한다면 주가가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빠질 수도 있고, 또 공매도가 뭐 3월 달에 다시 부활하니 많이 또 뭐 청원을 통해서 또 연기되니 이런 말이 너무 많잖아요. 예, 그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 최근 들어 시장이 박살이 조금 났습니다. 3200포인트에서 뭐 3100이 깨진 상태인데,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더 이상 어느 정도 리스크가 해소가 될 수 있는 그 종목, 바로 오늘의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또 주말에 그린본드 사업에 어마무시하게 투자를 받은 바로 오늘의 종목 SK하이닉스입니다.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SK하이닉스입니다. 자, SK하이닉스 현재 여러분들 SK하이닉스 주말에 좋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쵸? 그린본드라 하면 여러분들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SK하이닉스가 채권을 발행합니다. 투자하라고 채권을 발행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채권을 발행을 해요. 무려 5억 달러를 채권을 발행하는데 모인 금액이 12억, 100억 달러 가까이 모였다고 했나? 엄청나게 일단 모였다고 해요. 예, 엄청나게 모였다고 하는데 일단 100억 달러 가까이 모집을 했는데 현재 자금을 받는 조달 금액이 25억 달러로 확정이 났습니다. 기존 5억 달러에서 5배가 늘어난 25억 달러까지 외화채 발행을 일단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쵸? 그린본드 사업이라 순수하게 친환경 정책 사업에만 투자를 하고 평가를 해야 된다. 말 그대로 SK하이닉스 주요 매출이 뭐입니까? 메모리 사업과 바로 비메모리 사업이에요. 그쵸? 2020년, 2023년까지 하이닉스의 메모리 반도체는요, 이미 수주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마무시하게 좋죠. 2년 동안의 먹거리를 이미 확보했다는 것. 그리고 최근에 인텔의 낸드 사업부까지도 역시나 인수를 하면서 이제는 메모리 반도체뿐만 아니라 비메모리 사업까지도 안정적으로 안정되게 구축이 되면서 메모리 플러스 비메모리 사업까지도 충분히 성장력에서 동력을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그린본드 발행을 통해서 순수하게 친환경 사업, 예를 들어 태양광 사업, 풍력 사업, 뭐 전기차 사업, 뭐 여러 개가 있잖아요. 친환경 사업에. 그 돈에만 무려 우리나라 돈으로 3조 원 가까이 투자금으로 확보가 됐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거, 현재 이제 트럼프 대통령에서 조금 있으면 바이든 정부가 바뀝니다. 바이든 정부로. 바이든 정부의 정책 1호가 뭐예요? 제가 유튜브 1월 처음 강의에서도 제가 올해는 2021년에는 네 가지 테마가 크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바로 바이든 정책의 친환경 정책 테마가 무려 2600조를 바이든 대통령이 투자를 하면서 이제 친환경 사업에도 전 세계, 우리나라 미국을 필두로 전 세계가 들어가야 된다. 그런데 SK하이닉스는 순수하게 친환경 사업에만 쓸 수 있는 돈 무려 3조 원 가까이를 확보를 해서 미래형 먹거리 사업에도 안정적으로 자금 조달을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쉽게 말씀드려서 그린본드 투자라고 합니다. 그렇죠? 하이닉스가 그 투자를 받았다는 거예요. 메모리 사업과 비메모리 사업에도 너무 시장에서 좋게 작용이 되고 시가총액 2등이고 시총 100조를 바라보고 이제 200조를 바라보고 있는데 미래형 사업에 친환경 사업까지도 더해졌다. 정말로 충분히 여러분들 200조, 300조 훗날 갈 수 있다고 봅니다. 현재 주가 공매도 플러스 북한 이슈 때문에 최근에 주가 떨어졌습니다. 14만원 여기 보이시죠? 14만원 신고가를 찍다가 지금 13만원 깨져 있는 12만 7천원 라인입니다. 그쵸? 이제 여러분들 이게 오히려 바닥이 될 수도 있고, 물론 같은 사업부인 삼성전자 오너리스크가 터진다면 대장주가 무너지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하이닉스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현재 리스크가 없는 하이닉스 입장에서는요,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한다 했을 경우 충분히 목표주가 1차로는 14만원, 길게는 20만원대까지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현재 사업 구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메모리 사업 분야에서 여러분들 이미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이후로 세계 매출이 2등입니다. 근데 비메모리 사업, 인텔 낸드 사업부까지 인수를 했으면서 이제는 비메모리 사업에도 어느 정도 구축이 되고 매출이 나온다면 이미 중간적으로 성장 동력을 마련되어 있는데 친환경 플러스까지 더해지면서 미래형 사업까지도 이제 충분히 안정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서는 삼성전자보다는 SK하이닉스가 더 주가가 더 빨리 올라갈 수도 있는 현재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1월 셋째 주로 SK하이닉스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바입니다. 아셨죠? 여러 테마가 있습니다. 그쵸? 여러 테마가 있는데 전혀 리스크가 없는 반도체 관련 종목 바로 SK하이닉스이고, 그리고 미래형 사업 중에서도 트럼프 행정이 들어오면 무려 2600조, 그리고 충분 3조 원이라는 되는 그린본드 발행으로 친환경 사업에만 몰두할 수 있다라는 여러 호재 테마가 많다는 거죠. 그쵸? 예, 충분히 저는 꿈의 시총 200조, 300조 하이닉스도 중장기적으로 가능하다 봅니다. 아셨죠? 매수가는 현재가 잡아보도록 하고요. 1차 목표가 14만원, 2차 목표가는 15에서 17만원 잡아보고 중장기적으로 저는 끌고 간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봅니다. 목표주가 20만원 저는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1월 셋째 주 종목 SK 하이닉스였고요. 늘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좋은 종목을 잡는다면 마음이 편안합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리스크가 없는 종목까지 생각을 한다고 했을 때 충분히 SK 하이닉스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 다시 말씀드립니다.